안녕하세요, 연쓰입니다. 오늘은 봄 아우터 코디로 오버핏 블레이저를 활용해서 코디를 한번 해볼 건데요. 블레이저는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고 다양한 스타일로 스타일링이 가능한 아이템이죠. 근데 블레이저 하나씩 가지고 있어도 경조사 때 말고는 손이 잘 안 가는 아이템이기도 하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코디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블레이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셋업 코디입니다. 오버사이즈의 자켓이라 하의도 셋업으로 나온 wide fit의 슬랙스로 맞추어 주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코디이지만 위아래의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이상적인 실루엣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이 첫 번째 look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안쪽 inner 티만 흰 티에서 검정 티로 바꿔주면 조금 더 시크한 무드가 나면서 경조사나 격식 있는 자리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자리에 가느냐에 따라 슈즈도 바꿔주면 또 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더비 슈즈나 첼시 부츠 등 다양한 스타일의 슈즈를 매치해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셋업 코디입니다. 두 번째 코디는 셋업 코디에서 블랙 와이드 슬랙스와 반스 checkerboard를 매치해서 조금 더 캐주얼하며 포멀한 스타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셋업의 격식 있는 느낌에서 무거움을 조금 덜어주고 여기에 레더 메신저백이나 캐주얼한 크로스백을 매치하면 편한 Dailylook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코디는 와이드한 데님을 매치한 캐주얼 코디입니다. 블레이저에 데님을 매치하여 블레이저의 단정한 느낌을 캐주얼하게 바꿔줬습니다. 여기에 슈퍼스타로 포인트를 주고 백팩을 매치해주면 캠퍼스 look으로 학생분들도 따라 입기 좋은 캐주얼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메신저백을 매치해주면 또 daily한 코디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코디는 흑청 데님과 chunky한 더비 슈즈를 매치해서 락시크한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블랙의 그레이 조합이 너무 잘 맞고 섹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코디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티셔츠를 printing 티셔츠와 bold한 느낌의 슈즈를 매치해서 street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버핏 블레이저를 활용하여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저도 사실 평소에 캐주얼하게만 많이 입고 다녀서 어떻게 활용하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모든 코디는 제 주관적인 부분이어서 참고만 하셔서 여러분 스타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